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온코닉테라퓨틱스 현재 강한 호재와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 상한가를 가 있는 상태인데 아무래도 이 저점 바닥에서부터 강한 수급과 함께 반등을 하는 시점 호재까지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이 주가에 대한 반등 강해질 수밖에 없는, 특히나 현재 이 신고가를 만들었기 때문에 주가가 이 조정을 받더라도 지지라인 위에서만 버텨주게 된다면 주가가 이 상승을 이어갈 수밖에 없는 만큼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어디까지 볼 수 있을지 굉장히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이 온코닉테라퓨틱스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고 어떤 호재가 있는지 그리고 이 목표가는 어디까지 볼 수 있는지 모두 이야기 드릴 테니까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왜 오늘자의 주가에 대한 상한가까지 갈 수 있는 재료가 무엇이었는지 여러분들이 아셔야겠죠. 여러분들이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이번에 이 온코닉테라퓨틱스 네수파립에 대해서 미국 암연구학회에서 임상 연구 결과에 대한 발표를 했습니다. 이에 대한 부분들을 토대로 앞으로 이 네수파립을 통한 항암 신약에 대한 개발 기대감 굉장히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 주가 강한 수급과 함께 반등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에게 단순히 지금 이 주가가 반등을 했기 때문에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3월 29일 지난주였던 토요일에 이미 이야기를 드렸죠. 현재 이 자큐보를 통해서 기술 이전에 대한 매출이 발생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 다음 행보 항암 신약에 대한 개발 기대감이 굉장히 높고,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네수파립에 대해서 FDA의 희귀의약품 지정까지 받은 만큼 앞으로 이 FDA 기대감까지 높다고 이야기를 드렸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온코닉테라퓨틱스 현재 이 매출에 대한 기대감뿐만 아니라 FDA에 대한 기대감까지 있기 때문에 현재 이 암학회에 대한 비임상 연구 결과 발표가 굉장히 큰 호재로서 작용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단기적인 반등 이후 조정을 받을 수 있겠지만 앞으로 이 FDA라는 핵심적인 재료가 남아있는 시점 조정을 받게 되더라도 현재 이 상승 자체가 1차 상승, 즉 상승을 시작하는 초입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정을 받을 때 악재가 없다면 매도를 할 게 아니라 저점에서 아직 매수를 하지 못하신 분들이 매수를 할 수 있는 눌림목 타점이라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온코닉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 FDA에 대한 재료들이 어떻게 나와주는지 그리고 현재 들어와 있는 수급들이 이탈되진 않은지를 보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상태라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단기적인 조정 절대 겁낼 필요가 없고요. 만약에 이 조정을 받고 하락폭이 조금 더 길어지게 되더라도 22,000원에서부터 21,000원 위 현재 이 전고점을 뚫어주었기 때문에 강한 지지라인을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듯 이 FDA라는 재료 자체가 단기간에 끝나는 재료가 아니고 결과가 나올 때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추가적인 호재가 없을 경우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게 된다면 실망 매물들이 조금씩 나오면서 거래 대금 자체는 줄어있는 상태에서 주가가 이 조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이 기간이 길어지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악재가 없는 상태에서 거래대금이 터지지 않고 22,000원 위에서만 버텨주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절대 매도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여기 네이처셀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마찬가지로 이 FDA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주가에 대한 강한 상승을 했었었죠. 이렇게 이 반등 이후 고점을 찍고 추가적인 재료가 없을 때 악재가 없더라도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주가가 이 조정을 조금 크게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 조정을 받게 되더라도 악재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결국 추가적인 호재가 나오게 된다면 주가에 대한 반등, 이 전고점에 대한 돌파 역시 나올 수밖에 없는 만큼 여러분들이 온코닉테라퓨틱스 역시 주가가 이 첫 반등 이후 조정을 받더라도 현재 매도를 하고 끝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비중을 조금 줄이시거나 매도 이후 주가가 이 지지라인 저점을 만들게 되었을 때 다시 한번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애초에 장기적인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홀딩을 하면서 신고가를 충분히 아직까지도 더 노려볼 수 있는 상태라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온코닉테라퓨틱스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고 현재 이 수급들에 대한 이탈 여부 그리고 이 FDA에 대한 재료까지 현재 이 500분이 넘게 계시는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 매일같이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현재 이 온코닉테라퓨틱스 보유를 하고 계시거나 매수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010-8000-1904번 여러분들이 제 번호로 온코닉 테라퓨틱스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 텔레그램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셔야 되는 구간과 함께 주가가 눌리게 되었을 때 저점, 눌림목 매수 타점까지 모두 이야기 드릴 뿐만 아니라 이 온코닉테라퓨틱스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혹은 스윙으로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역시 100% 무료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죠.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기 날짜를 보시게 된다면 3월 31일이라는 게 보이실 거고요. 여러분들에게 이 온코닉테라퓨틱스 매수가와 함께 매도가 그리고 이 손절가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렸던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오전 11시 34분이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 차트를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오전 11시 34분 이후 충분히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매수가로 이야기 드렸던 20,500원 이하 여러분들이 충분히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보이실 거고요. 손절가 역시 제가 여러분들에게 10,950원 전저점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렸기 때문에 이 손절가를 깨지 않은 채로 주가에 대한 반등을 강하게 해주었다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이렇게 이 온코닉테라퓨틱스 역시 꾸준히 지켜보고 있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오늘 단타 종목으로 16% 넘는 수익을 챙겨갈 수 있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짧지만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 단타 종목들과 현재 이 주도 섹터의 재료가 확인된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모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들 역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함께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이 시장 상황에 대한 수급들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모두 파악하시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런 시황 정리에 대한 부분 역시 모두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스윙과 단타 종목들은 단순히 이야기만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종목들과 스윙 종목들, 매매 기법들에 대해서 스윙 종목들에 대한 재료 분석은 어떻게 하셔야 되고 단타를 할 때 이 종목 선별과 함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 그리고 재료가 확인된 수급이 들어오는 저점에서 여유있게 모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들 역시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현재 유튜브 영상 제목 밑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죠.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이 바로 저한테 문자를 보낼 수 있게 링크를 걸어두었기 때문에 휴대폰에서 이 링크를 누르시거나 여러분들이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저한테 수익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텔레그램 채널과 함께 여러분들이 앞으로 여유있게 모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 재료에 대한 부분과 섹터에 대한 흐름들 모두 분석해서 정리해둔 보고서를 여러분들에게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이 유일로보틱스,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2월 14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다는 게 보이실 거고요. 2월 14일 오전 10시 5분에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가와 함께 매도가, 손절가에 대해서까지 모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2월 14일 여러분들이 차트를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매수가였던 45,000원 충분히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이 45,000원 눌리는 시점 저점에서 매수 이후 주가가 반등을 하면서 1차 목표가였던 70,000원까지 50%가 넘게 수익을 냈다는 건 역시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 PI 역시 제가 여러분들에게 2월 5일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었기 때문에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오후 2시 28분에 이야기를 드렸다는 게 보이실 거고요. PI 충분히 오후장 주가가 눌리면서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4,400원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400원대에서부터 주가가 반등 이후 9,000원까지 1차 목표가를 충분히 찍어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100%가 넘는 수익 역시 챙겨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과 재료에 대한 분석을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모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 역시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최근에 매매를 하시면서 손실이 조금 나셨던 분들 혹은 매수할 종목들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현재 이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를 누른 이후 여기 링크를 누르셔서 저한테 바로 문자를 주시거나 직접 여러분들이 번호를 통해서 수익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로 이 텔레그램 링크를 보내드릴 거고요. 이 텔레그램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일 아침 8시 반부터 유튜브에서 생방송 라이브를 켜고 제가 매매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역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여러분들 손으로 수익을 꾸준히 찍어가는 경험을 꼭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기 전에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